아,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는 저나 여러분에게 그 말씀이 들려짐으로 시작됩니다. 이 말씀은 들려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들려지지 않으면 들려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들려지지 않는 대로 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통치 밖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은 들려진 사람에게 그대로 그 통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도 마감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전심으로 네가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아, 이 사실이 근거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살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소망이 가득 찬 하나님의 생각이십니다. 아마 이 소망이 멎으면 이 세상은 아마 그대로 멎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사실로 만나 주시는 그 채널이 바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방법이 없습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약속하시고 허락까지 해주신 이 허락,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실체이기도 합니다. 바로 오늘도 우리가 지금도 들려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어떤 재앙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들을 수 없으면 재앙이고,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이보다 더 놀랍고 위대한 생애는 없습니다. 그리고 들려질 때 같이 선물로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평안은 하나님의 통치 안에 모든 장애물 가운데 자유케 하시는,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선언하신 대로 큰 평안입니다.
아, 이런 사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보다 더 위대한 자산은 없습니다. 그 말씀이 들려질 때, 들려진 그 말씀을 내가 그대로 받으면 내게 주신 말씀이요 내게 들려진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이때가 우리의 삶의 분수령을 이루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확연하게 이전과 이후로 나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사라진다는 게 뭘까요? 이 사라진 사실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끝간데 없이 꼭 죽을 것 같고 그러다 다 죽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금도 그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십니다. 살았고 운동력 있는 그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그 말씀이 오늘 그 모든 통치의 통치를 시작하고 마감합니다. 육신이야 저나 여러분 하루 세 끼 밥을 먹어야 건강합니다. 영혼은 어떨까요? 오늘 우리에게 들려있는 살아있는 이 말씀이 이 영혼을 살아가게 합니다. 사람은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영양식을 공급하지 못하면 살기는 살되 동물같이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건 살아가는 모든 삶이 동물처럼 반응합니다. Response하는 인생이 아니라 리액션합니다. 대단히 동물적입니다. 그 말씀이 사라지면 이렇게 살 수밖에 없지만 오늘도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진 살아계신 말씀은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금도 주도하고 가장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어느 정도일까요? 살면서 들어오며 나오며 꼴을 얻게 합니다. 일찍이 신명기 법전 이십팔 장에 보면은 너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이 실체를 예수님은 복의 실체이시니까 네가 들어와도 나와도 그 꼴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그리고 이십칠 절에 내 양은 지금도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뿐만 아닙니다. 계속해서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감히 누가 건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위치나 우리 열심히 운동하고 건강해서 우리가 어떤 뭐 능력이 어림도 없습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인생은 그렇게 쉽게 병들고 죽는 인생이 아닙니다. 겁먹지 말고 담대하십시오. 다 죽는다 해도 아직 살아있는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저도 거기에 속합니다. 그런데 다 건강하다고 한 사람이 밤새 안 여긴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사실 참으로 인생이 별게 아닌 것은 천하 없는 사람도 쓰러지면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쓰러져도 다시 일으키시는 손길이 있습니다. 다시 일으키는 손길로 살아가는 사람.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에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라. 붙드심이라. 넘어져도 일으켜 세우시는 손길이요, 세우신 손길로 살아가게 할 손길입니다. 아주 쓰러지지 않게 합니다. 죽을 병도 일으켜 주십니다. 아니, 썩은 시체도, 냄새나는 나사로와 같은 시신도 그분의 뜻이 있으면 살려내십니다. 그런대로, 그런데도 쓰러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이 가운데 이만큼 사는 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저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쓰러뜨립니다. 넘어뜨립니다. 그러나 그 손으로 붙들어 일으켜 다시 세우시는 손길이십니다. 이 평범한 진리를 모르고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신 부를 줄 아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너를 건지리니 바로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살아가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아주 똑똑하고도 분명하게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씀 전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하시면서 바로 이 평안의 통치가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얼마나 대단한 이 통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평안하다는 것은 바로 그 통치 안에 있는 것이요, 그 통치로 살아가는 이 사람인데, 가끔 사람들이 평안하다고 겁먹고 하는 사람은 이건 자기가 좀 평안해요. 내가 평안한 거지. 주시는 평안은 통치입니다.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꼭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담대하십시오. 또 담대하십시오. 이 담대함은 그냥은 안 됩니다. 값을 치러야 합니다. 어떤 값일까요? 내가 담대한 것은 한계가 있어요. 내가 담대해야지 하는 이 담대함도 얼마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많습니다. 담대하라 명하신 분이 담대하게 하십니다. 그분이 담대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어떤 값입니까? 경제적 손실도 각오해야 합니다. 내게 불이익도 우리가 각오해야 합니다. 왕따를 당하는 따돌림도 감당해야 합니다. 때문에 아무런 준비 없이 이것이 우리의 마음만 가지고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그래서 담대한 사람이 많지 못합니다. 담대하라 하실 때 담대하라 하신 분께 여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이 들려져야 합니다. 그분이 가라면 하시라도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할 수 없는데 하라면 하는 이 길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크고 작은 어떤 일을 할지라도 그 말씀이 들려진 사람 담대할 수밖에 없고, 담대한 사람 담대한 삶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담대하라 하신 분이 주신 이 담대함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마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또 너희가 나를 인하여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저희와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무슨 말을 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자 곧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이게 뭘까요? 우리의 담대함은 내가 담대한 게 아니라 담대하게 하신 그분으로부터 허락하시는 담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이제 객기를 가지고 어, 저 사람은 참 담대해. 어림도 없어요. 어림도 없습니다. 바로 오늘도 담대하게 하신 그분께서 나나 여러분을 담대하게 하실 그때만이 모든 장애물에서 자유롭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지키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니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가장할 수는 있어요. 뭐 믿는 척은 할 수 있고 능력이 있는 척은 할 수 있지만 결국 실제 삶의 현장에서는 용서가 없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이 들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범사는 그 말씀하시는 분의 범사가 펼쳐질 때 이 말씀이 들려져야 합니다. 살아계신 그 말씀이 모든 범사를 주도하실 때 우리에게 그런 명령하신 거예요. 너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 명을 거역하면 하나님의 범사는 끝입니다. 다시 한번 범사에 감사하라 명하신 하나님의 범사는 그 명을 순종하는 그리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범사가 됩니다. 아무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 대화가 시작되는 것이 바로 쉬지 않고 대화가 계속이 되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어려운 건 아닙니다. 범사가 하나님의 범사니 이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상 기뻐할 것밖에 없어요. 동행, 히브리 할라크라는 바로 에녹이 이 동행의 행복을 맛보다가 하나님이 그냥 데리고 올라가신 이 사실이 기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은 이 표현을 하는 게 지극히 당연해요. 주의 말씀의 맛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하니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말씀의 맛을 알고 살아가는 이 사람. 우리도 음식을 먹어봐야 맛을 알지 않겠습니까? 먹어보지 않는 사람에게 맛을 설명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전에 상상도 못했는데 여러분의 말씀의 맛을 알고, 이건 무슨 엉뚱한 무슨 다른 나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도 신앙생활을 착각하고 곡해하는 것은 신앙생활에도 진수가 있어요. 말씀의 맛을 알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그냥 그대로 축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믿고 차가 뭘 한다 그래요. 그런 실패할 수밖에 없죠. 반드시 실패할 것입니다. 왜? 믿고 뭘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업하고 병이 들고 죽어도 어떤 일이 벌어져도 믿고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쭈라는 거예요. 자행자재하지 말고 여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우리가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펼쳐져가는 이 팩트, 그분의 펼쳐가는 이 사실로 살아가게 하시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믿는 사실이 사실이 되어 주어지는 그 실체를, 그리고 결론적으로 야, 이렇게 말씀의 맛이 대단하고 꿀보다 더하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지금도 예수를 믿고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우리가 맺는 게 아니라 주님이 친히 이 영원한 생명의 과실을 먹고 마시고 만나게 하고 친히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안에 주인이 누구냐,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 주인의 살아계신 사실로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 믿고 자꾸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일 벌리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패가 망신합니다. 그러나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펼쳐가는 실체는 천국의 윤리와 문화권 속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먹는 양식이 다르고 사는 세계가 달라요. 여러분, 콩을 먹는 비둘기가 썩은 시체 먹는 독수리 부러워하지 않아요. 푸른 초장에서 그 싱싱한 풀을 뜯는 먹고 사는 양들이요, 피 흘리는 짐승의 고기를 먹는 사자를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먹는 양식이 달라, 사는 세계가 다른 것입니다. 어쩌려고요? 어찌하시게요? 지금도 영원하신 생명의 실체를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맛을 아는 사람이 공급하시는 말씀의 맛이 꿀보다 달다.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 이래야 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살아계신 생명으로 이 생명을 지금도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후로도 어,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셨어. 내 필요를 더 잘 아시고 늘 먼저 공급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삶 살고 싶지 않으세요? 이것은 지금도 우리가 이 시간 이후의 모든 삶의 그 사실이 내가 무엇을 하든지 범사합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한 일이 아닙니다. 내가 움직여 나가는 모든 삶의 모든 주변의 흐름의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이 어려운 때에 그분의 공급하시는 것을 기대할 수 없고 공급의 맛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심각하게 여기신 말씀 중에 하나가 내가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신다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는 없잖아요. 말씀이 들려지지 않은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는 그분께서는 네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후로 내가 이 모든 것을 플러스 알파로 더해주겠다. 얼마나 놀라운 삶의 진리입니까? 이분이 이렇게 말씀에 같은 공감 능력으로 공유하는 사람에게 당연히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여러분, 이 말씀이 들려올 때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다는 말을 안 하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분은 지금도 꿀을 공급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공급한 꿀의 맛을 알게 하십니다. 이 꿀을 공급해 주시는 그 사랑이 꿀보다 더 단 사랑의 언어가 아닐까요? 밥을 해주신 어머니와 밥을 먹을, 먹을 때 여러분, 어머니의 한마디 한마디는 밥이 꿀맛 같다 하는 그보다 더 맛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사실을 우리가 뭘 모르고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삽니다. 지금도 뭘 모르는 사람들은 여러분, 장미꽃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그러나 뭘 아는 사람은 장미꽃을 아름답다고 하지 않아요. 왜? 여러분, 장미꽃을 가치를 몰라서가 아니라 이 사람은 장미꽃을 피워내시는 분을 아름답다고 합니다. 우린 지금도 뭘 모른다는 거 하나같이 주신 것에 푹 빠져있어요. 주신 분을 하나같이 모른 척합니다. 자녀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그만 자녀에게 푹 빠져서 그 아이의 건강, 공부하는 거 미래에만 푹 빠져 있어서 얼마나 불안하세요. 미국의 유학생 부모들은 지금 아마 애걸복걸할 거 왜 확진자가 이천만 명이 넘는 확률로 어디 어느 구석에 있는지 모르겠는데도 신종까지 있으니 얼마나 불안할까요? 안 그렇겠습니까? 그러나 자녀가 소중한 것만큼 자녀 주신 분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안다면 다른 얘기입니다. 돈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이 돈을 사랑하다가 일만 악을 만들면서도 돈을 주신 분을 사랑치 않습니다. 그러니 돈이 바닥이 날 수밖에 없겠죠. 왜? 다 걷어가실 거예요.
우리가 생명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이 생명 주신 분을 소중히 여기는 분이 많지 않아요. 어느 때 알까요? 죽을 때. 아, 사람 이렇게 미련해요. 죽기 전엔 에이 뭐, 에이 뭐, 다 그렇지 뭐, 다 그렇게 사는데. 지금도 온 우리 대한민국 삼지사방에 이 올레길을 만들고 아름다운 풍광을 만끽하게 하는 참 괜찮은 일을 했는데 저는 볼 때마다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이 아름다운 풍광을 즐기기 위해서 올레길을 만들 줄 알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을 만들어주신 그분에게 그분을 귀하게 여기고 그분을 정말 이 아름답게 아름답다 여기며 그분을 향한 눈길은 요만큼도 주질 않아요. 제가 함께 걸어봤어요. 한 사람도 이 아름다운 풍광을 주신 그분을 감격해하고 감동해하는 사람 많지 못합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도 사실이 사실이라면 그냥 그 사실대로 졸고 자빠질 일이면 졸고 자빠질 일밖에 없고요. 이 사실이 감동적이고 감동적이고 감격하고 스펙타클도 이런 스펙타클이 없다라고 그 아름다운 광경을 본 사람은 평생에 잊지 못할 이 광경이 될 것인데, 여러분에게 있어서 잊지 못할 대단한 광경은 어떤 것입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통치는 오늘 그 말씀이 들려질 때 시작이 됩니다. 일찍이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기억하십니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왕 삼으시고자 하실 때 기스의 아들 사울은 아버지 암나귀를 이제 먹이기 위해서 움직일 때 그만 잊어버리게 됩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온 산지 사자 헤매는데 어떤 사람이 한 잘 아는 한 선견자를 찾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어물어 이제 잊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오직 한 목적으로 사무엘을 찾게 됩니다. 근데 만나기 전날 밤 사무엘에게 친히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내게 상달 손에서 구원하리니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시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찾아온 사울에게 이 표현을 하고 기름 부으려고 하니까 사울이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이런 표현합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자, 그 말씀이 먼저 사무엘에게 들려주고 들려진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암나귀를 찾아 아주 순수하게 그리고 진실하게 꼭 이새 아들 다윗이 양 몇 마리를 생명을 다해 지킬 때 그 사실을 지켜보신 하나님은 사울이 아주 진솔하고 잃어버린 양을 찾아 몇 날 며칠 헤매는 이 사울을 귀하게 보기셔서 사람을 통해서 그를 사울에게, 사무엘에게 인도하고 그 전날에 하나님의 계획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지금 계획과 통치는 여전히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이전과 이후 그리고 우리의 미래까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 줄 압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뭘 몰라서 이렇게 고생하지? 나는 알파 오메가라는 게 뭐예요? 알파 오메가가 무슨 얘기입니까? 네 삶의 모든 시작은 내가 시작한 생명이다. 네가 나에게 물을 때 나는 네 삶의 오메가가 되어주마. 자, 그 말씀을 사울에게 들려준 그 말씀, 이 기름 붓고자 할 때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막상 기름을 부으려고 보니까 사울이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여기 왔나이까 물을 때 여호와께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다리 사이에, 즉 행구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나님 별걸 다 가르쳐줘요. 지들이 찾지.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데려오며 그 백성 중에서 다른 사자보다 어깨 위나 하나 더 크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의 택하신 자를 보느냐. 사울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백성 중에 짝할 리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상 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이런 기록을 합니다. 누가 왕 되겠대요? 선지자 사무엘도 자기 마음대로 왕을 기름 붓겠대요? 아니올시다. 들려지는 그 말씀이 들려진 사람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량은 공로사상에 사로잡혀서 스펙을 중요하고 우리가 어떤 가치를 쌓아서 나를 써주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 진실한 자를 찾습니다. 또 찾고 찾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재주 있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학식이 많은 사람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똑똑한 척하는 사람 기뻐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하나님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만나게 했다, 만나게 해주겠다. 이 거짓말로 수년 동안 수천만 명이 지금 헷갈려서 혼돈스럽습니다. 하나님 노릇한 것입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몫은 하나님 몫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밤이라도 내 영혼을 취하리라. 아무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때문에 지금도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이제라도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통치가 시작됩니다. 들려지는 그 말씀이 들려질 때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어오며 나가며 그 꼴을 얻게 하시는, 아무도 건드릴 자가 없습니다. 오늘 그러한 시간이요, 그러한 생애가 한 분 한 분 시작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날 하나님의 통치로 시작될 수 있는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작을 시작으로 알고 믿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여호와 이레의 생애가 펼쳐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